안녕하세요. 뷰티 비욘드 뷰티, 아름다운 그 이상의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끌리메 예지 원장입니다. 제가 요즘 기분이 너무 좋아요. 왜냐고요? 끌리메 페이스홈트 보고 인스타그램에서 많이 따라해서 올리시기도 하고, 그리고 지나다니면서 인사도 많이 보고 있다고 꿀팁 알려줘서 고맙다고 다들 인사도 많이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나 혼자 알고 싶겠지만 너그러운 마음으로 끌페홈 많이 많이 따라해주세요. 오늘의 페이스 홈트는 앞턱을 무결점 V라인으로 만드는 페이스 홈트를 시작해 볼 거예요. 본격적으로 페이스 홈트를 시작하기 전에 앞턱의 고민과 그리고 원리에 대해서 우리 메리와 함께 알아가 볼까요? 메리! 소환! 메리! 메리의 얼굴을 보면 상악과 하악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아래턱에서도 앞턱과 옆턱으로 나뉠 수 있는데요. 오늘은 앞턱을 집중해서 이상적인 앞턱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앞턱에 고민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거의 대부분 여기 턱끝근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내려와 있는 근육들 있잖아요. 이렇게 내려와 있는 근육들, 이 근육들이 많이 뭉쳐서 돌출이 되어 보이거나 아니면은 왜 호두 껍질처럼 이렇게 도돌도돌도돌 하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한테도 좋은 홈트레이닝이 될 거예요. 자, before 사진 찍고 갈게요. 오늘의 포인트는 V라인을 만들 거니까 V에서 검지손가락을 접습니다. 이게 포인트예요. 자, 첫 번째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V에서 손가락을 접은 채, 자, 턱에서 중심 부위 이렇게 쑥 들어가는 부위 있죠? 여기 쑥 들어가는 부위, 이 부위를 엄지로 해서 중심축을 잡고 하나, 둘, 셋. 턱끝근으로 다 모아준다는 생각으로 자, 볼게요. 자, V, 반 V, 반 V 들어갈게요. 자, 턱에 엄지를 놓고, 자, 일단은 여기 코에 기준을 맞춰서 입술 중심에서 밑으로 쭉 그냥 잡아, 여기에 이건 움직이지 않고 엄지는 움직이지 않고 자, 얘 검지만 쭉 쭉 내려옵니다. 이게 첫 번째. 옆으로 가서 모아줍니다. 모아주듯이 이렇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거를 5세트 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가 턱끝근의 근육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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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있어요. 이렇게 세로로 해서 내려와 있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는 가로로 풀어줄 거예요. 가로로 해서 스트레칭 시켜주고 운동 시켜주는 역할을 할 겁니다. 자, 보겠습니다.
엄지는 그대로 턱 밑에 쭉 안에 들어가, 폭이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홈이 있죠? 여기다 딱 대고 오른쪽 왼쪽 이런 식으로 해서 왔다 갔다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육을 이 세로 근육을 가로로 운동시켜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오른쪽으로 갔죠? 이제는 왼쪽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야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보면은 이게 편하신 분들은 이걸로 하셔도 되고요. 이게 편하신 분들은 이걸로 해도 돼요. 아니면 이게 편하신 분들은 이걸로 해도 돼요. 자, 하나, 둘, 셋. 힘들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한 거 아시죠? 다음, 입꼬리 내림근 풀어주기입니다. 입꼬리 내림근은 입꼬리에서부터 쭉 내려와 있는 여기 근육을 말하는 거죠. 자, 엄지와 검지를 이용해서 집게손을 만들고 엄지를 여기 턱 밑에다가 놔둡니다. 턱 밑에 놔두고 여기에서부터 일자로 쭉 내려올 거예요. 하나, 둘, 셋. 그죠? 그리고 옆으로 살짝 가서 한 손톱의 그 여기 폭만큼 움직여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그 다음 가운데 가서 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맨 첫 번째 저희 동영상 페이스홈트 아시죠? 자, 그 동작이 나올 거예요. 이 동작 너무 어렵다고 다들 말씀 많이 <laughs> 해주시는데 각 지점 원장님도 너무너무 잘하시니까 그 원장님들한테 이제 물어보시고, 자, 한 번 더 제가 보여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볼게요. 자, 검지와 엄지 그리고 중지를 이용해서 할 건데요. 엄지는 그냥 따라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얘 둘만 이렇게 앞발로 해서 올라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아시겠죠? 자, 마지막으로 노폐물 배출 전반적으로 배농해준다는 느낌으로 가실 거예요. 자, 보겠습니다. 자, 두 개, 이 세 개를 이용해서 여기는 받쳐주고 올라갈 거예요. 얘는 쭉 올라가고 얘가 올라가면서 걷는 것처럼 해주시면 돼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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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지 해주시면은 오늘 페이스홈트 마무리.
여기서 잠깐 뭐냐면 우리 고객님들께서 이 페이스 홈트를 할 때 어떤 제품을 바르고 해요? 아니면은 너무 마른 얼굴로 하니까 너무 얼굴이 아파요 라고 하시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짜잔! 보면은 저는 이 라페리 앰플을 가지고 테크닉과 운동과 스트레칭을 하게 됩니다. 이 라페리 앰플 같은 경우에서는 고분자, 저분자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피부에 수분감도 더해줘서 빨간 것도 열감도 당김 현상도 없게끔 피부를 진정시켜주는 역할도 하지만은 테크닉을 할 때 정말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앰플이기도 해요. 라페리 앰플처럼 촉촉하고 수분감이 있는 제품을 같이 쓰셔가지고 끌리메 페이스 홈트 할 때 같이 쓰시면은 더 시너지 효과가 더 좋으실 거예요. 앞모습을 봐도 옆모습을 봐도 완벽한 V라인 만들어 봤는데요. 하루 3분 우리 끌페홈과 함께 V라인 만들어 봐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 오늘도 끌리메 하세요.